안녕하세요. 청년 농업인들이 만들어가는 팟캐스트 팜파티입니다. 저는 팜파티의 호스트를 맡은 시골지 김은채이고요.
함평에서 소작하고 있는 오경진입니다.
네, 스마트팜 한입회 대표 안진엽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세 명이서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창업농과 후계농, 그 차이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저희가 지금 저희 공동체 안에도 창업농도 있고 후계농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은 재밌겠다 싶어서 이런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음,
일단 저는 창업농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경진님은 어떤가요?
저는 이제 부모님의 기반이 있기 때문에 네, 승계농, 후계농이라 보면 되죠.
음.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창업농이죠.
그렇군요.
창업농하고 후계농, 이게 약간의 분쟁이 있을 수도 있는 주제이긴 해요. 창업농한테는 금수저를 바라보는 관점이고, 승계농이나 후계농한테는 그냥 일상의 이야기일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렇군요.
음. 지금 다들 이제 우리 다 청년 창업농이잖아요.
음, 그렇죠.
청년 창업농인 입장에서 근데 은채님은 이제 함평이 고향이시고 경진님은 함평이 고향이면서 이제 부모님 기반이 있으신 거고 이제 저는 외지인이면서 기반이 없이 들어온 창업농이잖아요.
음,
창업농 기반으로 외지인을 같이 겸하고 있다 보니까 함평에 정착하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음,
왜냐하면 연고가 없기 때문에 저를 도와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과수원을 시작을 해서 지금 스마트팜까지 오는데 3년이란 시간이 걸렸거든요. 원래는 스마트팜이 첫 해에 들어왔어야 되는데 단계를 잘못 밟은 게 좀 크기는 해요.
음,
그래서 자금이 많이 이상한 데로 쓰인 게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한 번씩 그 생각은 하죠. 나도 후계농이었으면 그 기반을 가지고 스마트팜을 바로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음,
그래서 시행착오를 한 번이라도 더 줄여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기는 해요.
음,
음,
근데 창업농 입장으로 3년 차 이렇게 스마트팜을 짓고 나서 주변에서 이제 사업 주신 팀장님이나 이제 다른 지역 공무원분들 오셔가지고 잘 지었다라고 칭찬할 때 약간 창업농이어도 잘할 수 있구나 라는 걸 한 번씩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은채님도 이제 창업농이잖아요.
네.
은채님은 창업농을 하면서 어떤 걸 많이 어렵게 느끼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음. 저도 아무래도 기반이 없는 게 참 아쉬운 거죠. 이제 창업농에서 중요한 게 대출을 지원해 준다는 게 중요한 그 이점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창업농의 경우에는 땅도 사고 시설도 지으려면은 그 돈이 굉장히 빠듯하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기반이 있고 이미 땅이 있다면 거기다가 지면 참 좋겠다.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또 뭐 아버지 땅을 물려받는다 해도 또 돈이 들어가니까 뭐 딱히 <laughs> 그 차이가 별로 없을 것 같네요.
음. 그것도 그렇긴 한데, 그것도 그렇긴 한데, 사는 돈에 비하면 적게 먹히긴 하지.
어차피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렇기도 하고 맞아요.
음,
아, 일단은 저는 땅이 없이 저는 임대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그치만 그래도 저는 외지 사람은 아니잖아요.
음,
함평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어떻게 보면은 인맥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그 점에서는 되게 좋다.
그렇죠. 음,
그래서 연구 없이 이렇게 와서 농사 짓는 사람들이 굉장히 신기하게 <laughs> 생각이 돼요. 대단하다. 어떻게 진짜 이 시골이라는 데는 더 그렇잖아요. 출, 출신을 알지 못하면은 더 안 믿어주고 약간 불신하는 <laughs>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그런 결정을 하신 분들 참 대단하다.
음, 음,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제가 듣고 있으니까 그 확실히 이제 승계농이랑 후계농이랑 이제 창업이 좀 다른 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땅에 대해서는 고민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부분이 이제 후계농한테는 이제 엄청난 이점인지 않을까 싶네요.
음,
역시 또 경진님은 땅이 넓으시기 때문에 <laughs> 그런 고민이 없죠.
확실히 승계농 이제 경진님을 제외한 다른 후계농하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고 있는데 후계농들은 땅 걱정이 정말 없어요. 왜냐하면 땅이 애초에 기반이 어느 정도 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창업농들은 땅을 어떻게 사야 되지? 어디를 사야 되지? 얼마에 사야 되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후계농들은 우리가 그런 고민을 할 때 어떤 고민을 하느냐? 나는 어느 업체에서 하우스를 지어야 되지? 나는 이 물건을 갖고 어떤 가공품을 만들어야 되지? 나는 이거를 어디에다 팔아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시작점이 좀 다르긴 하다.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약간의 좀 차별화를 두는 거 아닐까라는 그런 안타까운 게 있기는 하죠.
음. 근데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 반대의 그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창업농은 자기가 원하는 작물을 선택을 해서 할 수 있잖아요.
가능하죠.
근데 이제 후계농이나 승계농 같은 경우에는 그 기반을 활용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작목을 정하는 데 한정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음,
음.
또 드네요.
근데 요즘 들어서 좀 드는 생각인데 이제 그런 부분인데 이제 승계농 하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이제 부모님 기반이 있지만 그리고 보면 부모님과 이제 수익을 나눠야 된다 이런 부분도 있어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그 농지를 다른 쪽으로 활용을 해볼까
음,
음,
요즘에 들어서는 이제 그렇게 많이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승계농에 또 고민이 있겠네요, 정말.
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과 진짜 돈을 나누는 거잖아요. 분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선뜻 부모님께 해줘라.
그렇지. 음,
만약에 뭐 축사를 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은 소를 줘라.
음,
<laughs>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참 어려운 거고.
그렇지, 그렇지.
사실 그래서 뭔가 그냥 아버지 밑에서 일하는 개념처럼 돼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쉽게 그 주도권을 내어주지 않는 거죠. 그래, 너 해봐라.
그렇죠.
이렇게 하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리더십을 가지고 창업농이나 후계농들이 주도권 가지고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적어지는 게 아닌가.
음,
음,
그런 생각도 또 드네요.
확실히 그런 점도 있기는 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제 전적으로 이제 저는 창업농의 관점으로밖에 못 보는 거잖아요. 어, 창업농인데 본인 이제 발품을 팔잖아. 그러면 후계농들은 보조사업에 관심이 많이 없어. 근데 창업농 보조사업에 관심이 그렇게 많아. 그래서 웬만한 걸 다 타먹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준비만 한다면. 그래서 저도 그 덕분에 지금 이 스마트팜을 올해 완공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본인 상황이나 여건에 맞춰서 그 상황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우스 짓고 나서부터는 좀 가지게 되기 시작은 했죠.
음, 그러네요. 어떻게 보면은 안진엽 씨 같은 경우에는 참 보조금 싹쓸이라 해야 되나?
딱,
싹쓸이야 쓰면 좋지.
아, 장난이고, 이건 장난이고, 보조금을 굉장히 잘 활용을 하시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타지에서 보고 창업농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을 그런 선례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이제 선례라고 하면은 좀 부담스럽긴 하고, 이제 제가 공혁신밸리에서도 같이 수업을 좀 듣고 있잖아요.
<laughs>
공혁신밸리는 후계농이 한 10명 돼요. 그리고 나머지 40명이 완전히 창업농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인 거고.
음,
음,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눠본 게 작년이었는데, 후계농들은 약간 걱정이 없어요. 그냥 거기 수료하면 30억 대출의 조건이 갖춰지거든요. 그래서 수료를 하고 30억 대출로 유리온실을 지어서 농사를 해야지라는 생각을 갖고들 있는데, 반대로 창업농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그 30억만 쓰는 게 아니야. 청년 창업농 5억까지 거기에 얹어야 돼.
음,
음.
그러니까 35억 대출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게 그 40명 중에 30명이 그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제 저같이 생각하는 사례는 거의 없단 말이죠. 그래서 선례로 남으려고 한다면 본인들이 귀농을 좀 더 자세하고 좀 더 신중하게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점. 그다음 두 번째, 보조 사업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저 같은 경우 이 사업을 받으려고 2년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그 준비한 기간이 그만큼 되어야 된다라는 점. 세 번째, 보조 사업을 받고도 본인이 업체에서 견적을 받았을 때 내역서를 볼 줄 알아야 된다는 점. 네 번째, 하우스를 짓고 있거나 뭔가 시공을 하고 있을 때 내가 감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다섯 번째, 하면서 공무원들과 어떻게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가. 거기까지가 이렇게까지 오는 거에 대한 단계인 것 같아요.
음,
이게 창업농이나 후계농 포함이 아니라 귀농인이나 예비 귀농인까지 포함하는 단어인 거거든요. 그냥 보조사업은 기술센터 보조사업뿐만이 아니라 군에 있는 행정보조사업도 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둘 다 이런 거 해당이 되니까. 그래서 본인들이 보조사업으로 뭔가를 귀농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지자체에 정착을 하기 전에 2년 전부터 그 보조사업 책자가 있어요. 그 2년치를 받아와가지고 내가 어느 작물로 어떻게 정착을 할 거니까 그 사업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가를 그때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음,
아, 근데 이 하우스 지으면서
네.
퇴직하면서 샀던 티볼리가 지금 단 3년 만에 27만을 탔으니까 와, 정말 하우스 괜찮다 싶으면은 강원도 철원이든 양양이든 가리지 않고 다녔으니까요.
음,
와, 진짜. 그래서 그런지 여기 참 잘 지어졌어요. 뭔가 멋있더라고요.
잘 지어졌다기보다 정말 정해진 금액 안에서 알뜰살뜰하게 지었다.
어, 진짜 잘하셨네.
음.
오버 안 되고요.
오버? 사업비가 오버는 안 되는데 이제 완공되고 나서부터 돈이 계속 들어가기 시작하죠.
<laughs> 아, 그래요? 완공이 됐는데 왜 또?
이제 운영비가 필요하니까.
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우스 보조사업 받아가지고 하우스 짓는 거를 생각할 때도 그런 걸 또 고려해야겠네요.
그렇죠. 음,
만약에 3억이다, 막 5억이다 이렇게 다 이거 짓는 데만 다 돈 써버리면 이제 그
에이, 근데 보조 사업이 경영비까지 쓸 수 있게끔 조치를 해주면 가장 좋은데 시공까지만.
뒤로 막 할 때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시설이 말씀.
근데 이제 편법을 쓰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솔직히 편법은 저는 비추천드리고 전공으로 나가는 게 가장 돈을 효율적으로 쓰는 법이긴 해요.
음, 그렇군요. 쉽지 않네요.
음, 근데 아쉽죠. 돈을 조금만 더 효율적으로 쓰고 땅을 괜찮은 데를 찾았더라면 이거보다 더 좋게 짓지 않았을까.
그래요.
뭐 욕심을 한두 가지만 더 버렸으면 이 하우스가 진짜 N급수로 나오지 않았을까.
<laughs> 지금도 충분히 좋은 것 같은데 지으신 입장에서는 약간 단점들이 보이나 보네요.
단점까지 아니요. 이렇게 짓고 나서 불만사항이나 단점은 없어요.
음.
대신에 이거를 이게 그렇게 투자할 금액이 아니라 한 단계 낮춰서 그걸로 대처를 하고 그 차액을 좀 더 다른 시설에 넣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지.
아, 그런 생각을 하시는구나.
단점은 없죠.
음, 그렇군.
음.
왜냐하면 과소한 1년치를 포기하고 이거를 다 감리를 했으니까.
지금 저희가 창업농과 후계농이 바라보는 그런 농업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고 있는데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창업농과 후계농이 바라보는 농업.
음. 창업농의 빗줄기는 보조사업이다.
음.
그것도 보조사업 중에 공모사업이다.
공모사업이요?
네.
공모사업이 뭐죠?
공모사업은 시나 군에서 하는 사업이 아니고 도하고 정부에서 하는 사업인데 이제 사업계획서나 그다음 뭐 이제 어떻게 경영을 할 건지 이제 그거를 PPT를 만들어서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해가지고 이제 발표를 하고 거기에서 입상을 해가지고 이제 사업을 따오는 건데 그게 금액이 상당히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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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적은 금액이 5억이고 제일 큰 금액이 23억이에요.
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창업농 중에 직업이 좀 허전하다, 빵꾸가 많이 났다. 그럼 무조건 공모사업을 노려라.
그런 팁을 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공모사업이라. 새로운 걸 또 알게 됐네요. 공모사업, 창업농과 후계농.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것도 본인이 뭐 생각하기 나름이다. 음, 뭐가 더 부럽다, 뭐가 더 부럽다, 뭐가 더 편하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본인이, 미래는 본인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아, 근데 그 말은 맞아. 왜냐면 농사 1년차 수익 나기 전에 후계농이 부러울 때가 있을 거예요, 창업농은.
음,
근데 1년차 때는 부러운데 이제 수익이 날 때쯤이면 본인이 바쁘다는 소리거든요. 그때는 남이 부러운 생각이 들 데가 없어요. 너무 바빠서. 그러니까 그 부러움도 잠시. 그냥 본인 일에 열심히 할 것.
맞아요. 그리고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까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 창업농의 비축이는 공모사업이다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농업은 무조건 보조가 필요합니다.
음,
농업을 지탱하기 위해서는 보조가 꼭 필요하고 그거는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모든 나라에서 농업을 한다면 농업을 조금 어찌 보면 기반인 거잖아요. 기반이기 때문에 식량도 책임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국가에서 참 귀중하게 생각을 해줘야 한다라고 농부가 <laughs> 주장을 하는 바입니다.
음,
오늘은 창업농과 후계농이 바라보는 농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음.
저희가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에피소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